새움교회에 오늘 주일 예배를 함께 드리게 돼서 감사합니다. 저희 남서울중앙교회는 이제 제자를 세워서 절반 절반 하는데, 저는 이제 2시에 본교에서 위성방송 TV 설교를 이제 하는 시간이니까 11시에 예배 드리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예배 드리게 되고, 또 우리 목사님 조남이 김도형 목사님인데 이 이름을 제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이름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젊을 때 개척해서 제1대 장로님이 김도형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합동 측에 문제가 있는 교회마다 총회의 수석위원장으로, 장로님이었지만은 수석위원장으로 돼가지고 우리 장로님이 위원장이 가시면은 해결 안 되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 김도형 장로님이 우리 합동 총회에서로 아주 유명한 정말 아주 덕망 높으신 장로님인데, 그 이제 소천하셔서 아쉬웠는데 우리 제 더 훌륭하신 우리 하늘의 별처럼 우리 김도형 장로님 좀 이어서가 아니라 김도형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심하셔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거룩한 성일입니다. 저는 이렇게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주의 백성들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 뭔가 여러 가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개인, 가정, 국가, 민족, 사업, 직장, 생업, 부모, 형제, 자녀, 후손들 대대로 잘 뛰는 것이 뭔가 하는 것을 또 많이 생각해 봅니다. 성경에 수만 가지 있지만은 그 중에 가장 귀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주일을 성수하는 겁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도 변명, 변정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주일을 잘 지키는 가정, 잘 지키는 그 기업 운영하는 분들, 또 주일을 기억하고 행사도 중단하고 주일에는 다 예배 드리도록 모든 국가 행정을 체계를 이룬 나라, 그런 나라들 한 나라도 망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이를테면 미국, 영국, 또 뉴질랜드, 카나다, 다 보면은 주일을 지키면서 나라가 조그만한 나라인데도 세계 강대국이 되고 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지요?
주일입니다.
주일입니다. 성일입니다. 주일은 내 날이 아니기 때문에 나의 날이 아니죠. 주라는 말은 임금 주자잖아요. 하나님의 날이에요.
영어로 로드 데이죠. 오직 주권자가 하나님이고 이날은 우리 날이 아니기 때문에 일도 이날은 하지 말라고 했고 그 대신에 엿새 동안을 힘써 일하라고 했고 이날은 거룩한 날로 성별해서 일을 해서 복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김으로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인데 이것을 믿고 실천하는 사람은요, 그냥 복이 우리가 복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굴러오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는 것도 복이고 영혼이 잘 되는 것도 복이고 여러분도 잘 되고 자녀도 잘 되는 것도 복이고 건강한 것도 복이고 더 큰 복은 천국에 합격하여 입국하는 것도 더 큰 복이고 아멘. 이 모든 복들이 바로 주일을 성수하면서 하늘과 땅의 복, 신령한 복도 기름진 또 건강 물질의 복도 지위 명예 권세 심지어 우양의 세계까지도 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오늘 복된 날 지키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꼭 이 말을 들어야 될 분은 오늘 빠지는 것 같아요.
아멘.
네, 정말 이 중요한 것입니다. 일평생 주일만 성수해도 여러분이 뭐 사람이 더 잘 믿는다 못 믿는다 더 거룩하다 조금 거룩하다 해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 크기가 거기에요. 다 죄인들인데 다만 우리가 십자가 보혈로 씻음 받고 할렐루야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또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이 주일을 지키는 이 기본만 가지도 얼마나 은혜가 되고 축복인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멘.
오늘 이 요한계시록 1장 우리 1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0절. 여기 보면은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자, 여기에 무슨 날이지요?
아멘. 주의 날.
주의 날에. 자, 여기서부터 말씀을 잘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 말씀을 받아 기록한 분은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인데 이 사도 요한이 바로 주의 날에 있었던 사건이 이 요한계시록을 주의 날에 앞으로 될 일, 내세에 관한 일 전부를 지금 사도 요한에게 주의 날에 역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축복의 역사가 주의 날로부터 이루어져요.
아멘.
근데 우리는 월, 화, 수, 목, 금, 토, 주, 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원래는 주의 날이 첫날입니다.
외국에는 달력에 보세요. 끝에 안 붙였잖아요. 전부 그게 어디서부터 됐냐? 기독교국에서 달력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주후 2019년이죠. 이제 마지막 주일인데 이제 며칠 다음 주는 2020년이에요. 그러면 자, 주전 주후가 뭐예요? 주후 2020년은 예수님 나시고 나서 이 시점이 됐다 그거예요. BC는 예수님, before Christ, 예수님 나시기 전에 기원입니다. 근데 정말 이게 우연 같아도요. 여러분 보세요. 불교의 불기를 세계의 기원으로 쓰려고 불기 몇 년, 불기 몇 년 해도 하나 그거 가지고는 통하지 않으니까 스님들 중들 앞에 테이블에도 예수님 나신 달력을 써놨어요. 서기 몇 년 썼지 불기 몇 년 쓰지 않았어요. 또 일본 사람들이 소화 몇 년, 소화 몇 년 해가지고 그것을 자기 온 천하에 알리고 이 연도를 하려고 해도 그거 써야 누가 아이들도 몰라요. 그거는. 어? 반드시 그분들도 천황천황 하지만은 거기도 앞에 방에 들어가 보면 예수님 나시고 2020년 주후 이렇게 쓰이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그런, 여러분 저 북한에도 주체사상 몇 년 몇 년 했지만은 그 안에서만 안방에서 도는 거지 어디인지 거기도 보면 어제 그저께도 보고 오늘 아침에도 뉴스 보니까 예수 믿는 분들 열 번 앉혀놓고 참수 목 잘라서 죽이는데 그렇게 악랄한 그런 사람들도 자기 안방에 가면은 그 예수님의 기운을 쓰는 거예요. 예? 정말 우리 기독교가 성경대로 이제 박해 시대가 시작됐는데 우리가 말세 믿는 자를 보겠느냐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정말 강하게 무장해야만이 모든 승리자가 되고 천국에 알곡이 되어 들어갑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너희는 무엇을 하라고 그랬죠? 정신을 차리고 그랬어요. 정신을 차려야 돼요. 지금 사람들이 막 제정신이 아니에요, 보면은. 정치, 사회, 경제, 예술, 문화, 스포츠, 막 외교, 어디를 봐도 청소년들, 어른들, 아이들 다 봐도 그게 제정신이 아니에요, 전부 다. 그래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리고 디모데후서 3장 1절 이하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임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괜히 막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막 신경 쓰이고 화가 나고 혈기가 나고 막 그냥 이런 고민 저런 외로움 이런 쓸쓸함이 오고 허무감이 공허감이 생기고 이게 다 이게 전부 다 어둠의 역사 속에서 사탄이 우는 새 때까지 두루다니면서 사람들을 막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여러 가지로 또 우리 생활 환경에도 어둠이 역사하는 캄캄함과 어둠이 만민과 땅을 덮어오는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정말 정신을 차려서 주의를 지키면서 신앙을 지키면서 아멘. 아멘. 신앙을 지킨다고 하면서 주의를 안 지키는 사람은 신앙의 기본에서 그건 이탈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동차도 선을 따라서 기차도 리를 따라서 가야지 목적지에 가지 빨리 달린다고 그런 말 있잖아요. 빠른 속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른 방향 설정이 중요하다는 말이 있어요. 아무리 빨리 다닌다고 그게 훌륭하다가 아니라 천천히 가도 방향 설정이 잘 돼야 돼요. 여러분 길 가다 보면 잘못 가면 유턴이라고 이렇게 화살표 두 반대로 해놨잖아요. 그 반대로 가는 길은 빨리 갈수록 그건 자기가 하나님의 원리 원칙에서 멀어지는 것이고 탈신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어려울 때마다 가까이 하고, 그래서 말세는 고통하는 때가 오는데 왜 온다고 했습니까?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싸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불법이 성해지고 사랑이 식어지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것이 쭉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어떤 때는요 뉴스를 보면 막 오히려 안 보는 것만 못하고 무슨 밥 먹다가 바퀴벌레 벌을 씹은 것 같은 기분이 안 좋고, 전부 다 보면 서로 죽이려고 하고 서로 해치려고 하고 서로 거짓말하고 위장하고 변명하고 가장하고, 온통 세상은 저 이라크 전쟁, 유고 전쟁, 걸프 전쟁만 전쟁이 아니라 오늘 전 세계가 정신적으로 지금 영적 싸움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 감사한 것은 주의 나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목사님 두통, 복통이 있었는데, 관절통, 고혈압, 저혈압이 있었는데, 신경통이 있었는데, 언제 없으셨는지 목사님 없으셨습니다.
그런데요, 뭐 기도 받은 것도 아니었는데도 없어지고 또 문제가 엉키고 생겼는데 이게 하나하나 언제 보니까 해결되고 눈 녹듯이 얼음 녹듯이 다 해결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언제든지 아세요? 주일을 지킬 때 이 말이에요. 주일을 지킬 때. 예?
아멘.
주일에 여러분 떡반죽 그릇까지 복이 임하고, 주일에는 여러분 우양 저 몸의 소생까지 복이 임하고, 여러분 신변 신상에도 영적인 마음의 생각에도 하나님의 복이 임하고, 고칠 것을 고쳐주고 치료할 것을 치료해주고 버리게 될 것은 버리게 해주고 문제는 해결해주고 이렇게 하나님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가 주일에 와서 교회에서 지금 뭐 하고 있죠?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예배. 여러분, 예배는 원문의 뜻을 보면은 예배는 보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 어떤 분은 어디 갔다 와서 예배 보러 갔다 옵니다. 어디 가세요? 예배 보러 갑니다. 예배는 looking하는 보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드리는 겁니다. 예배.
아멘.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모든 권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 예배를 드리는데 또 예배는 드리는 것이고 또 만난다는 뜻도 있습니다. 만나는 거예요. 누구 만나요? 삼촌, 아저씨, 사돈 만나요? 말꾼, 개꾼 만나요? 여러분, 주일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날, 예배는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막 불날 때 빨리 만나야 될 사람이 있어요. 누굴 만나야 되죠?
소방관.
똑똑하십니다. 네, 아직도 생각이 안 나시는 분은 지금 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네? 불날 때 소방대원 만나면 해결받아요. 빨리 올수록 좋아요. 불날 때 소방대원은 빨리 만날수록 좋습니다. 어? 뭐 이것저것 고민하다가 앉았다가 불 다 탄 다음에 소방대 만나야 쓸모없잖아요. 빨리 만나야 돼요. 빨리. 우리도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빨리 만나야 돼요.
아멘.
예? 여러분, 형사 강도 만났을 때 형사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유괴범이나 요즘에 또 여성들 뭐 이렇게 자매들 어두운 길 지나가다가 짐승 만나는 것보다 사람 만나면 더 무섭잖아요. 예? 근데 옆에 누가 있으면 든든해요.
경찰.
경찰관이나 그런 분들이 옆에서 딱 지키고 있으면 막 그냥 뭐 아무렇게나 가도 괜찮아요. 또 여러분.